캠핑장, 사무실 또는 집에서 맛있는 커피는 마시고 싶은데 드립커피 추출한다고 모든 장비들 꺼내고 세팅하는 것도 부담스러울 때가 있어요. 그리고 커피 마시고 뒷정리와 설거지할 생각까지 하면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바로 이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뒤처리도 간편한 드립백 커피 추출해서 마셔보세요. 드립백으로 원두커피를 마신다는 건 맛있는 커피를 간편하게 마시고 싶다는 이유 하나로 충분할 것 같아요. 준비하는데 2분밖에 걸리지 않는 드립커피지만 커피 맛을 최대한 끌어올리고 커피 추출을 위해 복잡한 장비나 준비물도 필요 없이 종이컵으로 커피 우아하게 내리는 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드립백으로 원두커피를 마시는 건 무조건 2분 안으로 추출하고 뒤처리도 1분 만에 간편하게 마칠 수 있어야 해요. 아니면 그냥 드립커피 장비를 준비하고 시간을 가지며 마시는 게 더 나으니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종이컵을 사용해서 물과 원두의 양을 계량하는 법을 자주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드립백 원두커피 추출 영상에서는 종이컵으로 계량부터 추출, 그리고 뒷정리까지 한 번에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드립백은 1인분씩 내리니까 2명 이상일 때는 인원수에 맞게 알려드리는 계량으로 늘려주시면 돼요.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는데요. 종이컵에 물을 가득 담으면 180ml가 되고요. 그래도 넘치면 안 될 만큼 90% 정도 가득 담으면 대략 150ml가 담겨요. 그리고 준비한 150ml의 물을 포트기에 담아 끓여주세요. 95도 정도로 맞춰서 끓이면 준비는 끝이에요. 온도 조절이 안 되는 포트기일 때는 물을 100도까지 끓이고 뚜껑을 열고 1분 정도 식혀주시면 95도 정도까지는 내려가요. 저는 100도인 끓는 물을 식히는 동안 드립백 원두를 바로 준비해 볼게요. 시중에 판매되는 원두가 담긴 드립백에는 약 10g에서 12g 정도의 분쇄된 커피가 담겨 있어요. 저는 시중에 판매되는 드립백 말고 루하빈커피 원두를 분쇄해서 12g을 담아 추출할게요. 저처럼 원두가 담겨있지 않는 드립백을 구입하시면 원두와 원두의 양을 본인 취향에 맞게 조절해 가시면서 마실 수 있어요. 드립백은 종이컵보다는 큰 컵을 걸어주시고 추출을 해야 해요. 왜냐하면 추출한 커피가 드립백에 닿으면 추출이 안 되고 너무 쓴맛이 우려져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큰 컵이 없고 종이컵밖에 없다면 나중에 뜨거운 물을 모두 부어주시고 드립백을 들어서 추출된 커피와 최대한 닿지 않게 추출을 해주시면 돼요. 주의해야 될 점은 드립백이 추출된 커피와 닿아서 추출이 안 되고 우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커피가 쓰게 돼요. 제가 종이컵으로 간편하게 드립백을 추출한다고 했죠? 물을 붓는 것도 종이컵으로 해볼게요. 빈 종이컵 한쪽을 꼬집어서 접어주시고 준비한 약 95도의 물을 150ml 담아주세요. 그리고 드립백에 물을 부어줄게요. 드립커피의 첫 단계인 blooming 단계처럼 맨 처음은 원두를 물에 적셔준다는 느낌으로 30ml만 부어주세요. 10초 정도만 뜸들여 주시고 원두가 담겨진 드립백이 모두 적셔졌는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물을 천천히 3번에 걸쳐 추출해주세요. 물은 최대한 가운데에 원을 그려가며 부어주시고 속도는 드립백에 물이 넘치지 않게 따라주세요. 드립백에 있는 물이 모두 추출되면 완성이에요. 사용한 드립백은 뜨거운 물을 부었던 종이컵에 담아서 버려주면 뒷정리도 끝이에요. 저는 집 홈카페에 에스프레소 머신도 있지만 핸드드립 커피를 내려 마시기도 하고 그것도 귀찮을 땐 드립백을 사용해서 내려 마시기도 해요. 이 방법은 정말 간편해요. 루하빈커피 원두 말고도 다양한 원두도 다양한 방법으로 커피를 추출해 마시면서 배우거나 발견한 추출 방법과 레시피들은 앞으로 영상으로 공유해 드릴게요. 혹시 더 알고 싶은 커피 추출 방법과 레시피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영상 만들어 볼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종이컵 준비해서 커피 한 잔 즐겨보세요. 감사합니다.